1팩 시대 시트마스크 10개를 반값.
자꾸 왜 그래 진짜. 이번엔 대만 샌드위치로 유명한 홍루이젠에 갑니다.
많이
홍루이젠이 대구에 생겼어요. 홍루이젠 보니까 동성로점, 지산점, 이시아폴리스점, 다사점 이렇게 생겼더라고요.
다사.
저희는 동성로에 온 김에 동성로점에 가보려고요.
한 개만 해서 먹으면 되겠지.
거기 맛이 여러 가지던데.
아, 진짜가.
이거 오늘이 12월 18일인데 아마 어제 오픈했을 거예요.
어제
그래서
이거 가달라는 메시지도 몇 개 왔었어.
파타고니아 갈래? 너 바쁘나 지금? 아, 내가 바쁘구나.
니 바빠.
엄마가 대구 와가지고 지금 혼자 백화점에서 놀고 있어가지고.
저 매장 직원들은 다 잊고 있네.
그러게.
<laughs>
아무도 우리는 살 수 없는 거 직원들은 다 입고 있네.
널 알아본다고.
요즘 좀 알아봐 주셔가지고 저 진짜 너무 그런 거 쑥스러워 하거든요, 진짜.
행실 바로 하고 다니지.
네. 스피치 수업 들은 사람들 모임이 있었단 말이야? 30몇 명이 왔는데 사람들이 전부 다 홀로맨스 잘 보고 있습니다라고 하는 거야. 아, 나 그런 거 되게 부끄러워하는 거 알잖아. 그래서 아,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막 했지.
사인 연습하자는 게.
감사합니다. 하지 마라 그런 말. 아, 그러니까 나는 또 사진 같이 찍자는 거 되게 또 부끄럽거든. 뭔가 내 사진은 포즈를 잡아야 되잖아. 내가 포즈 진짜 못 잡잖아.
그러면 셀카를 몇 장이나 해서 한 장씩 드려.
눈물 나와요.
오늘은 미산 시트마스크 1인 1팩 시대 시트마스크 10개를 반값에 얻을 수 있는.
오해한다고 사람들 하지 말라고.
자꾸 왜 그래 진짜. 있네, 홍루이젠. 여기 대만이네. 대만 국민 샌드위치 맞네.
아메리카노 한 오리지널은 뭐 어떤 거야?
딴 나와드릴까요?
뭐가 달라?
뭐가 제일 유명한 거예요?
제일 많이 나가는 거 햄치즈 샌드위치 제일 많이 나가요.
여기 먹는 공간이 있긴 한데 상당히 협소하고 뒤에 바로 카운터가 있어서 되게 작게 말할 거예요.
바로 보네.
되게 쪼매네요 생각보다. 근데 되게 싸고. 이거 하나에 1,800원, 얘가 1,900원이거든요. 근데 일단 먹기 전에 이렇게 칼로리에서 굉장히 나에게 충격을 안겨줬어. 요 꼴랑 요게 291, 얘가 283이라니 너무나 끔찍한 것. 일단 제일 잘 나간다는. 어잉?
저 노란색은 뭐지?
이게 뭐지? 달걀.
계란이야?
뭔가 단맛이 나. 맛있어. 그러니까 이거 봐봐. 뭔가 달달한 맛이 나지?
그러니까
아는 맛인데.
뭔가 먹어본 맛이. 사장님 여기서 단맛이 나는 게 뭐가 발려 있는 거예요?
네? 버터가 있어요.
아, 버터가 발려있는 거예요? 애플망고 샌드위치 기대해본다. 그래서 내가 너무 작게 말을 하고 있는 기분인데 밖에서 먹을 걸 그랬나? 아, 이게 애플망고 잼인가 봐. 겉에.
와, 몸으로.
얼굴 빨개졌어.
아, 내 얼굴 빨개졌나 지금. 맛있다 할라 했는데 맛있어 근데.
이게 더 맛있어?
난 이게 더 맛있어. 되게 깔끔하다. 달달하고 안 부담스럽고 식빵이 되게 부드럽고 약간 어떻게 생각하면 편의점 샌드위치랑 큰 차이가 없는 듯 하면서도 좀 달라. 뒤에서 아 대박.
응?
뒤에서 딱 저분도 알아봤어.
아,
홀로맨스에서 헐 대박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진짜?
<laughs> 여기도 저기도 고개를 돌리지 못하고 앞만 보고 있었다.
밥도 제대로 못 먹겠구만. 밥 표현도 못하고 지나가다 인사.
아 근데 아까 너무 웃겼어. 서로가 뭔가 어? 이렇게. <laughs> 근데 난 얘가 훨씬 맛있는 것 같아. 애플망고. 좀 사가라니. 전 이미 먹기도 전에 사놨다는. 아, 맛있다 근데.
아, 근데 이거 지금 이거 하나
뭐가 매진이에요? 애플망고 너무 맛있어요.
하나 남았어요.
역시 맛있는 건 다 아나 봐. 애플망고 품절이래요. 지금 2시 35분인데. 아 배불러.
몇 개요?
근데 애플망고가 맛있어요. 먹고 어? 했다니까.
알겠습니다.
어? 하는 와중에 마주쳐가지고 내가 그 다음 표현을 안 하고 응? 하고 있었지만. 그럼 이만.